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 대상이신 분들에게 유용한 정보가 될 수 있는 총 열한 가지의 수급자 대상 각종 감면 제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자 감면 제도에는 주민세, 티비 수신료, 전기, 도시가스요금 등이 포함됩니다. 첫째, 주민세 납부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지원 대상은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입니다. 둘째, 티비 수신료가 면제됩니다. 지원 대상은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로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셋째, 전기요금이 감면됩니다. 칠월에서 구월 청구분에 한하여 감면됩니다. 지원 대상에 따라 전기요금 감면 한도가 다릅니다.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의 경우 월 만 육천 원으로 칠, 팔월에는 최대 이만 원까지 감면됩니다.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의 경우 월 만 원으로 칠, 팔월에는 최대 만 이천 원까지 감면됩니다. 넷째, 난방비가 지원됩니다. 이는 에너지 바우처 형태로 지급되며 가구원 수에 따라 차등 지급됩니다. 또한 소득 기준과 가구원 특성 기준 두 가지 모두 충족한 경우에 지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소득 기준의 경우 생계, 의료 수급자 가구원이어야 합니다. 가구원 특성 기준으로는 주민등록표상 수급자 또는 세대원이 다음 중에 어느 하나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지원 제외 대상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난방비 지원의 경우 소득 기준과 가구원 특성 기준 두 가지 모두 충족한 경우에 지원 대상이 될 수 있으니 신청 전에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도시가스 요금이 감면됩니다. 지원 대상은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입니다. 이외에도 다음 지원 대상 조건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도시가스 요금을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여섯째, 문화누리카드가 제공됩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모두 포함되오니 영상 하단 설명란 링크를 통해 문화누리카드에 대한 정보를 얻어 문화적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일곱째, 주민등록증 재발급 시, 주민등록증 초본 발급 시 수수료가 면제됩니다. 지원 대상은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입니다. 여덟 번째, 자동차 검사 수수료가 감면됩니다. 지원 대상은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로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와 보장시설 수급자는 지원 대상에 제외됩니다. 아홉 번째, 상하수 요금이 감면됩니다. 이는 지자체별 조례에 따라 지급되니 거주지 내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 종량제 폐기물 수수료가 감면됩니다. 이 역시 지자체별 조례에 따라 지급되니 거주지 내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한 번째, 통신요금이 감면됩니다. 지원 대상에 따라 통신요금 감면 한도가 다릅니다. 생계의료급여 수급자의 경우 기본료 또는 월 정액 최대 이만 육천 원까지 면제됩니다. 또한 음성통화료, 데이터 통화료 각각 오십 퍼센트 감면됩니다. 이에 최대 사만 천 원까지 한도로 면제됩니다. 주거교육급여 수급자의 경우 기본료 또는 월정액 대해 최대 만 천 원까지 면제됩니다. 만 천 원을 초과하는 기본료 또는 월정액 음성통화료, 데이터 통화료 각각 삼십오 퍼센트 감면으로 최대 삼만 원 한도로 면제됩니다. 이외에도 다음 지원 대상 조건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통신요금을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총 열한 가지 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자 감면제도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지원 대상의 조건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여 복지 혜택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